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축구 스타들의 사복 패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과연 여러분들의 마음속 1위는 누가 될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선수는 누구일까요? 첫 번째 선수는 바로 조규성 선수인데요.
옷은 뭐 저는 편집샵에서 많이 사는데.
당한만에서도 스트리트 패션에 대한 애정을 밝힌 바 있죠. 또 피드에 유달리 자주 등장하는 와이드 팬츠. 조규성 선수, 그 바지 어디 거예요? 근데 그거 아세요? 재밌는 댓글을 보면 기억을 잃는데요. 말이 돼요? 두 번째 선수는 누구일까요? 두 번째 선수는 바로 전가을 선수입니다. 조규성 선수에게 와이드 팬츠가 있다면 전가을 선수에게는 모자가 있다. 비니부터 스냅백까지 모자 완전 정복! 전가을 선수의 최애 모자는 과연 무엇일까요? 댓글 반박 불가! 저도 인정이요. 다음 선수는 누구일까요? 바로바로 황의조 선수입니다. 아, 그림자인가 혹시? 모든 패션에 블랙이 빠지질 않는데요. 요즘 인싸템 케이스티파이까지 장착! 황의조 선수, 밤에는 잘 안 보이겠어요.
다들 너무 짓궂으신 거 아니에요? 짓궂어도 너무 짓궂다.
네 번째 선수는 바로 이영주 선수입니다. 같은 잔디, 다른 느낌. 피치 위에서의 분위기와 사뭇 다르죠? 이렇게 상큼해도 되는 거예요? 마무리로 블랙시크까지 뒤집어 놓으셨다.
흔쾌히 사진 보내주신 이영주 선수 감사합니다.
마지막 선수는 바로바로 소니! 손흥민 선수인데요.
피드에 꾸준히 등장해온 선글라스가 눈에 띄는데요.
근데 그거 아세요? 잘생긴 얼굴 가리면 불법인데.
마지막으로 수료 축하드리고요.
다치지 마시고 더 멋진 활약 기대할게요. 인스타 업데이트도요. 여러분 마음속 사복 패션 1위는 과연 누구인가요? 자유롭게 댓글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다음에 만나요.